하는 이탈리아의 매력은 무엇이고
씨의 낚시 실력은 어느 정도인지, 뭐 김새론 씨 낚시하는 모습으로 다이어트가 된 것 같다. 혹시 구체적인 수치.
저희 스태프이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생각하시는 동안 제가 질문을 한 번 없이 더 해볼까요? 이게 좋을까요?
제가 말씀하신 것처럼 어렸을 때부터 이제 드라마나 영화 작품을 통해서 좀 대중분들께 많이 인사를 드렸었는데, 사실 아르바이트도 그렇고 예능이라는 프로그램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낯설어요. 제가 그 속 안에 들어가 있는 게. 그래서 좀 걱정이 많이 되긴 했는데, 이제 사전 미팅 때도 그렇고 피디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취미들, 그리고 제가 쉴 때 하는 것들, 해보고 싶은 것들을 이제 피디님께 많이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거에 이제 저한테 흥미를 가져주셨고, 피디님이 같이 의논하면서 그럼 우리 이탈리아라는 곳에 가서 이제 여행도 하고, 그리고 제가 평소에 하고 싶어 했던, 경험해보고 싶어 했던 다른 일, 무언가 아르바이트를 한번 해보는 것이 어떻냐라고 말씀하셔서 되게 관심이 크게 갔고요. 그래서 어쨌든 가서 열심히 해보려고 <laughs> 노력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하는 일이 연기이긴 하지만, 물론 연기를 하면서도 열심히 하지만 제가 접해보지 못했던 분야이고 또 거기 가서 배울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 제가 어떻게 일을 해야 하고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하는지 누가 자세히 알려주지도 않았고 제대로 배우지도 못했지만, 그래도 그 가게가 워낙 잘 됐던 가게고 또 명성이 높으신 사장님께서 저에게 흔하지 않은 기회를 주신 거기 때문에 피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우선 가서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하면서 굉장히 저도 이제 색다른 경험이었고 좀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이제 한국에서는 보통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고 싶어도 친구들이나 이제 가족들이 내가 이거 해보면 어떨까라고 얘기를 하면, 다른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아니야, 너는 그냥 집에만 있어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이제 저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해보고 싶었거든요. 왜냐하면 연기한다는 것 자체가 다른 사람들 그리고 대중분들의 각각 개인의 삶을 제가 대변해서 말해주고 또 같이 감정을 느끼게 해줄 수 있게 해주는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경험해보고 싶었는데 이런 기회를 갖게 돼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많이 힘들죠. 네, 제가 그 전 작품에서 아르바이트를 굉장히 많이 하는 역할로 나왔었어요. 네, 근데 그걸 하면서도 이제 취준생 역할이었어서 그 취준생분들 그리고 제 또래 친구들의 마음을 대변해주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연기를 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정말 제가 아, 정말 힘들고 열심히 살아가는 친구들을 위해서라도 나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 해보니까 제가 감히 생각한 것보다 더 훨씬 힘들더라고요. 네.
네.
가장 큰 기억은 사실 젤라또 집에 가서 사장님을 만나고 일을 한 그 기억이 굉장히 강해요. 왜냐면 거기서도 물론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긴 했지만 그 젤라또 집이 있는 여행 장소도 굉장히 예뻤고요. 제가 지낸 곳도 사실 많이 모르실 수도 있는 지역이었는데 그곳을 둘러보면서 굉장히 좀 많이 여행에 있어서 아, 정말 좋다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후에 이제 여행을 다니면서 기억에 남는 거는
아까 보니까 막 소젖도 짜고, 네, 나오진 않았지만 뭐 낚시도 하시고 많이 하셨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좀, 네, 자연과 어우러진 곳을 많이 다녔어요. 그래서 좀 좋은 기운도 받고 동물들도 많이 보고 저는 처음으로 이제 무언가를 이제 젖을 짜서 진짜 생산을 해서 그곳에서 만들어서 판다 이거를 처음 해봤는데 아이스크림을 제가 직접 이제 만들어 본 경험이 있어요. 만드는 과정을 보고 그 부분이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았고요. 그리고 우선 제가 아르바이트를 해야 하는 거니까 가서 어느 정도 언어적으로 소통이 돼야 하지 않겠나 싶어서 이제 피디님과 사전 미팅 때 말씀을 드렸더니 그냥 정말로 가서 사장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배우고 부딪혀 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 어느 정도의 이제 숫자나 뭐 인사 이런 거만 익혀서 가고 가서 사장님과 소통을 하면서 많이 배웠었어요. 네. 근데 그런 부분이 조금 힘들긴 하더라고요. 어찌됐든 서비스직이잖아요. 젤라또를 판다는 게. 그래서 손님들이 오시면 손님들이 대부분이 이탈리아 분들이 아니라 여러 관광객 분들이었어요. 그곳에 찾아오는. 그래서 <laughs> 영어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탈리아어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각자의 언어로 통해서 저한테 주문을 하셨었는데 워낙 젤라또 종류가 50가지 정도가 돼요. 그래서 근데 그 젤라또 메뉴를 다 다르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이탈리아어를 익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메뉴를 보고 달달달 외우는 게 중요하겠다 싶어서 이제 첫날 면접을 보고 끝나고 숙소에서 그 메뉴랑 뭐 어떻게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그런 메뉴들 외우고 어떻게 푸는지 이런 것들 연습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워낙 그 젤라또, 제가 일한 젤라또 집이 워낙 좁고요. 그리고 손님 회전율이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손님분들을 기억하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이었고, 오히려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젤라또 집에서 일할 때 만난 젤라또 집 사장님이 <laughs> 가장 기억에 남고요. 꿈에도 나오셨어요.
아, 꿈에요? 꿈에.
굉장히 <laughs> 제 뇌리에 박히신 분이어서 처음에는 조금 무섭기도 하고 좀 두렵기도 했는데 이제 사장님께서 너무 잘 챙겨주시고 알려주셔가지고 좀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그 마음을 또 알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오후에도 좋은 여행을 덕분에 하고 왔고요. 그리고 일하면서 <laughs> 젤라또집 사장님 사모님이 계신데 사모님 눈치가 <laughs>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왜냐면 젤라또집 사장님은 앞에서 이렇게 오 buongiorno 하면서 사진 찍어주시고 관광객분들 이렇게 저 이렇게 다독여주시고 하는데 사모님은 같이 아이스크림 젤라또를 푸는 역할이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뭔가 실수를 하거나 이러면 뭔가 이렇게 눈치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네, 좀 무서웠던 <laughs> 기억이 있어요.
아, 사장님 부부가 가장 기억에 남으시는 거예요.
네, 네.
아까 그 꿈에 나오셨을 때는 뭐 어떤 모습이셨나요? 막 혼냈어요, 사장님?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막 환하게 웃으시는 모습이 나오긴 했는데 네, 굉장히 밝고 저의 기운을 되게 북돋아 주셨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럼 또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도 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사실 누군가와 같이 할 수 있었다면 누가 같이 갔으면 좋았을까라는 계신 것 같은데요, 유정 씨?
아니, 저는 피디님이 말씀해 주신.